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혹 외지로 여행을 갔을 때 숙박업소, 호텔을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는지요? 침구를 보는 사람도 있고요, 친절조를 보는 사람도 있고요, 조식 뷔페가 맛있는 곳을 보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놓고서 좋은 호텔을 결정하려고 노력하는데, 저희 집에 중학생 2명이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 기준은 조금 저희랑 순서가 다르더라고요. 1등이 뭐냐? 와이파이가 빵빵한 곳. 걔들한테 물었어요. 좋은 교회의 특징이 뭐냐? 여러분은 좋은 목사님의 설교, 분위기가 좋은, 와이파이가 빵빵한 곳 똑같아요. 와이파이가 빵빵한 곳. 가는 곳마다 핸드폰을 들고 다니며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호심탐탐 점검해요. 속이 터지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게 은혜가 됐어요. 아, 우리가 저희 아이들의 대상만 바꾸고 그 열정이 있으면 하나님 기뻐하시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이렇게 바꿔서 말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임재가 빵빵한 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빵빵한 예배. 오늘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 연결되었을 때 우리에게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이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말씀은요, 탕자의 비유, 돌아온 탕자의 비유라고 불려져요. 복음의 진수, 복음의 본질을 이야기한다고 하여서 많은 신학자들과 설교가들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으로 불려지는데, 이 말씀이 탕자의 비유, 돌아온 탕자의 비유라고 불려지게 된 이유는 오래전 고전어를 라틴어로 처음으로 번역하며 그 라틴어 성경 불가타 역이라고 하거든요. 불게이트 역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그 라틴어 성경에 De Filio Prodigo라는 라틴어 제목을 계속 변함없이 지금까지 번역해 와서 그냥 돌아온 탕자, 탕자의 비유라고 불려진 거예요. 너무 중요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면서, 그런데 이 제목에 대해서 이 일을 제기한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15장, 누가복음 15장에는요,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서 이 비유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떤 학자들은 뭐라고 하냐면 계속 잃어버린, 잃어버린이 나오니 이 비유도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라고 해야 맞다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상당히 동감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라고 주장하냐? 결국 중요한 청중은 첫째 아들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니 잃어버린 첫째 아들의 비유, 잃어버린 첫째 아들의 비유라고 바꿔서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두 아들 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버지 속썩이는 탕자잖아요. 한 사람은 나가서 탕자고요, 한 사람은 아버지와 마음과 달라서 탕자예요. 그래서 뭐라고 강조하면서 얘기하냐? 탕자들의 비유라고 이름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결국 아버지의 사랑이 둘을 다 덮었으니 아버지 사랑에 관한 비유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3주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이 비유를 가지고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하는데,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름대로 제목을 하나 정해봤어요. 기도하면서. 제가 정한 제목은 제일 밑에 하단에 초록색으로 쓰여져 있는 것처럼 뭐라고요? 세 아들의 비유라고 정했어요. 목사님, 오타 아니에요? 두 아들만 나오잖아요. 근데 왜 세 아들이라고 말씀하시지요? 오타 아닙니다. 이 이야기에는요, 세 아들이 등장해요. 먼저 집 나간 작은 아들이 등장하고요, 동구 밖에 서 있는 잔치에 참여하지 않은 큰 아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들은 누구냐? 바로 이 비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 이 이야기는 결국 세 아들이 있어서 저는 뭐라 정했냐? 세 아들 이야기라고 정하고 한 주씩 한 주씩 한 주씩 거쳐가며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둘째 아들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연결되셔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 흔히 이 탕자라고 하는 둘째 아들의 도발적인 요구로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둘째 아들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아버지의 재산 중 자신에게 돌아올 몫을 미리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 요구는 자신의 꿈을 이루겠다고, 또 도시에서 사업을 좀 해보겠다고 부모님에게 도움 요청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의 시각이 아니라 당시 1세기 이스라엘 관습에 따라 본문을 이해하여야 하는데, 중동에서 40년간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상황과 배경, 문화에 대해서 연구한 신학자 케네스 E. 베일리에 따르면 이러한 재산 나눔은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만 이루어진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요. 그러니요, 지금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의 몫을, 재산을 요구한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좀 말씀드리기 불편하지만 아들이 아버지의 죽음을 재촉하고 있는 거라. 아들이 아버지의 죽음을 재촉하는 의미로 그 자체가 아주 패륜적인 내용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당시 대부분의 재산은요, 요즘처럼 유동성 현금이 아니라 은행에 저축해놓은 동산이 아니라 대부분의 재산은 가족을 유지하고 삶의 근간을 이루는 부동산이었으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대요. 우리 사회도 그랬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왜 소설, 박경리의 소설 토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땅이 우리의 근간을 삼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처리할 경우, 아들이 요구한 대로 줄 경우 가족이 흔들릴 수 있어서 나눠주지도 않았고 또 요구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혹 아버지가 살아계실 경우 정말 어쩔 수 없이 자녀에게 재산을 나눠주더라도요, 그래서 소유권만, 즉 이름만 넘겨줄 뿐 처분권, 권리, 그 땅에 대한 권한은 여전히 아버지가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고집스럽고 아버지가 권위적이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게 사회와 가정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 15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지 않아요? 둘째 아들이 뭐라고 쓰여있냐면 며칠이 안 되어 다 모아 먼 나라로 갔다 하니. 뭔 얘기죠? 지금 아버지를 위기에 또 가족 전체를 흔들어 위기에 빠뜨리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정리가 되세요? 탕자, 지금 그 탕자가 저지르고 있는 죄가 무엇입니까? 패륜, 죄인을 상징하고 있는 탕자인데, 그렇다면 이 탕자가 저지르고 있는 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죄의 본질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흥청망청 돈을 허비한 것이 죄인가요? 타지에 가서 망한 것이 죄인가요? 맞아요. 그것들도 죄 맞아요. 정확히 말하면. 그런데 그것은 죄의 결과물이지, 그가 범하고 있는 죄의 본질은요, 재산을 미리 달라고 하며 한 번, 또 받자마자 재산을 성급히 정리하며 또 한 번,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고 아버지와의 관계를 끊고 있는 것이 바로 죄인 거예요. 아버지 안에 거하기를 아들이 거부하고 있는 것이 죄의 본질인 것입니다. 지금 둘째 아들 머릿속에는요, 충격을 받으실 아버지 걱정도 없고요, 그의 그 행위로 흔들릴 아버지와의 관계, 가족과의 배려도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 아버지 말고 무엇이 아버지를 그 생각 속에 대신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재산만, 아버지 뜻 말고 자신의 뜻에만 관심하고 있는 거예요. 재산만 있으면, 자유만 있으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고. 지금 아들은 나는 아버지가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며 관계를 끊고 있는 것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죄의 본질인 것이죠. 유대인 성서 주석인 미드라시라는 책에 보면 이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 관계를 끊고 있는 아들에 대해서 일종의 사회적 장례식이 있었대요. 왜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아들이 말 안 들으면 호적에서 파버린다고요. 그런 것처럼 미드라시에도 있었던 거예요. 뭐라고 했냐? 장례식을 했는데, 예식을 치렀는데 그 예식의 이름이 케짜짜라고 합니다. 근데 그 케짜짜의 뜻이 뭐냐? 끊어지다, cut off, 단절이에요. 여러분, 죄는요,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되는 거예요. 죄는요, 하나님과 끊어지는 거예요. 방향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아버지 관계에서 끊어진 둘째 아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우리의 예상대로 금방 망해버렸어요. 누가복음 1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이 그의 결과를 이야기해 주는데요. 제가 14절, 여러분이 15절, 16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아멘.
아버지에게 단절된 그 다 없앤 후 비로소 궁핍한지라. 단절된 그에게는 궁핍, 곤고함, 굶주림만 남았어요. 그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의 대표적 징계수단인 흉년이 찾아왔고요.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자 하나님의 자녀인 그가 유대인으로 해서는 안 될 이방인의 종이 되었어요. 바꿔 말하면 세상의 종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의 혐오 짐승 1호인 돼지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게다가 먹을 것이 없어서 그 돼지의 먹이인 쥐엄 열매를 뺏어 먹으려다 그것마저도 먹지 못하는 최악의 신분, 바닥까지 내려가 궁핍하고 곤고하고 굶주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즉 아버지에서 끊어진, 컷오프된 그에게 주어진, 죄인에게 주어진 결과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론적으로 죄는 하나님께 끊어진 것이구나 라고 정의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저는 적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믿어져요. 많은 성도님들이 힘들다, 또 지친다, 넘어진다 말씀하세요. 그런 분들의 이야기 들으며 마음이 힘들어요. 그래서 함께 그 일들을 극복하길 원하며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것, 그거 안에서 기도로 이겨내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렇게 된 이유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유가 뭐지요? 너무 삶의 자리가 어려워서인가요? 아니면 문제 많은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기 때문인가요? 본인의 능력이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고 지치고 넘어지는 건가요? 우리는 흔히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주는 이유는 완전히 딴 데 있어요. 우리가 지치는 이유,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는요, 바로 죄, 단절, 주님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를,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여러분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주님 없는 봉사, 열심히 하는데 우리를 지치게 하잖아요. 주님 없는 교제 어떤가요? 그런 교제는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없기에 하면 할수록 상처와 문제를 만들지 않아요?
주님 없는 가정생활은 어떤가요? 주님이 사랑하라고 귀하다고 만들어주셨는데 어느 순간 곤고하고 메말라져 가는 게 우리의 상황, 우리의 가정 이야기 아닌가요? 다 없앤 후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렇게 하니 주님과 끊어져 있으니, 생명의 근원 되신 아버지와 컷오프 단절되어 있으니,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 열매가 없고 점점 메말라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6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탕자처럼 주님 안에 거하지 않고 주님을 떠나갈 때, 사람이 내 안에, 즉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메마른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는 역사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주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없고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메말라 열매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1678년 영국의 헨리 스쿠걸이라는 목사님께서 인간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아주 작은 소책자 하나를 출판하셨어요. 근데 이 책자가 작지만 아주 큰 영향력을 끼쳤는데 17세기 타락했던 영국 사회를 완전히 이 책자의 영향 가운데 뒤집어 놓았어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허락했는데 그 울린 사람 중에서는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도 있고요, 17세기의 최고의 설교가인 조지 휘필드도 있어요. 책의 내용이 이래요. 조금 어렵지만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진정한 복음을 이해하는 사람이 적대요. 진정한 복음을 잘 모른대요. 대부분 어떻게 하냐? 대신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본질을 정통신학이나 교리에 둔대요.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정통신앙 지키느라, 교리 지키는 애 목숨을 거는 그분 귀해요. 그러나 이게 본질은 아니래요. 정통 지키는 게, 교리 지키는 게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종교적 도덕 행위에 있는 줄 알거나 또는 황홀하고 뜨거운 감정적 체험에 있는 줄 안다. 도덕적 행위 중요하지요. 감정적인 체험, 뜨거운 영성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나 구제, 옳음, 성령의 체험 아무리 강조해도 이게 기독교 복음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복음의 본질은 빨간 글씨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혼이 하나님께 연합하는 것이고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로 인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진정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며 주님 닮아가며 주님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게 기독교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 될 때, 하나님께 돌아갈 때 회복하는 것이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말해요. 예전에 섬기던 교회 앞에 떡볶이 장사하시는 권사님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이 권사님이요, 만나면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만날 때마다 힘이 돼요. 그냥 얼마나 만나면 그냥 만나고 나면 기뻐요. 이유 없어요. 근데 그분은 그래요. 저 보면 그렇대요. 별로 아니신가 봐요. 그냥 서로 보고서 막 웃어요. 그리고 서로 힘이 난다고 막 얘기해요. 그분은 늘 행복하시고요. 왜 그런 말 하잖아요. 얼굴은 마음의 창이라고 하는데 그분 얼굴에는 그런 의미에서 광채가 나요. 여러분, 웃으세요. 광채가 나요. 그래서 그런지 그분한테는 영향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분은 1년에 한 10분씩은 전도를 해요. 평생을 한 명 전도하기가 어려운데 10명을 어떻게 전도하나. 그렇게 영향력 있게 밝은 모습으로 다가가니 사람들이 그분한테 붙는 것 같아요. 가자고 하니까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그분을 분석했어요. 그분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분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제가 그분 안에서 아주 특별한 것 하나를 발견했어요. 예전에 저희 교회에 심방 봉투가 어땠냐면, 옛날 교회에 심방 봉투에 뭐냐면 심방을 받으면서 기도 제목 적는 난이 있고 맨 밑에 소속을 적는 난 부분이 있고, 거기 옆에 뭐라고 써있냐면 부르고 싶은 찬송, 좋아하는 찬송 쓰는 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쓰신 찬송을 매번 심방마다 불러줬어요. 그걸 함께 찬양하고 말씀 나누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분의 심방 기록을 살펴봤더니 너무 놀라운 걸 하나 안 것이, 매번 해마다 두 번씩 심방을 받는데 맨날 똑같은 찬송만 불렀어요. 게다가 그러고 보니까 그분이 찾아갈 때마다 일할 때마다 부르던 찬송이 있는데 그 찬송이 그 찬송이더라고요. 흔한 말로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18번이요, 18번.
찬송가 18번, 그분의 18번이 뭐였는지 아세요? 여러분도 좋아할 찬송이세요. 바로 이 찬양이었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을까? 우리 늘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분이요, 문제 있을 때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찬양 부르셨던 거예요. 왜 진상 손님이 없었겠어요? 그 손님 대할 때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라고 찬양했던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니 그분 권사님 아들이 아프세요. 근데 그 아들을 기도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문제가 왜 없겠어요? 근데 그 문제 앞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가 그 짐을 풀었네. 그래서 주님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어렵지만, 낭망하고 어려운 일들이 날 다가오지만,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면서 찬양하면서 주 안에 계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둘째 아들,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살 길은 딱 한 가지뿐이 없었어요. 바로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로 향하고 계세요? 주 안에 거하고 계세요? 아니면 밖으로 나아가고 계세요? 믿고 있다고 하면서 예배하고 있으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주 안에 계시나요? 아니면 문제 안에 계신가요?
여러분에게 메마름이 있으세요? 궁핍함이 있으세요? 지치고 곤고함이 있으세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정과 자녀 가운데 메마름과 곤고함이 있어요? 물어보세요. 어디를 향하고 가고 있는지, 진짜 주님 안에 개에 있는지. 그래서 그 안에 있으며 봉사하고 그 안에 섬기며 그 안에 가정으로 서고 있는지 우리의 자리를 진짜 살피자고요. 요한복음 15장 5절은 그 앞에 절인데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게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이에요. 거하냐고 묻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 주님 안에 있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왜요? 주님 안에 거할 때만 열매를 맺게 하시니까요. 복음의 본질은 주님께 연합되는 거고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거래요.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되는 것, 아버지 안에 거하는 건요, 믿는 우리에게 신학적인 주제가 아니라 실제예요. 능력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발견되는 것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렇게 떠날 때 주도적이었고 무언가를 했던 둘째 아들이요, 돌아오는 과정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가 한 일은 깨달은 후에 그저 결단하고 돌아오는 것뿐이 없어요. 이게 뭔 얘기하는지 아세요? 나머지 것들은 돌아오면, 주님 안에 거하면 아버지가 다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음이에요. 이게 은혜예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한 성도 되길 원합니다. 메말라 있고 곤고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한 봉사, 주님 안에 거하는 교제, 주님 안에 거하는 아빠, 주님 안에 거하는 엄마, 주님 안에 거하는 성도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주님은 열매 맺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며 우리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그 은혜를 고백하며 결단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아가길 원합니다.